뭐 한,
안기너떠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감사합니다.
뭐라고? 나는 먹어도 된다고? 뭔 말이야? 아, 나만 먹으라고? 그럴 순 없지. 나는 안 먹어도 유리는 먹게 해줘야 되지. 나는 나 혼자 어떻게 먹나?
아, 약 올리면서 먹네.
이렇게 해도 잘 보이나? 어때?
어차피 얼굴 썩창이야. 그냥 앉아.
아니, 얼굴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잘 보이나 이렇게 하면? 이 상태로 부셔도 되잖아.
아, 맞네. 아, 쪽팔리게 진짜. 아, 가오상해.
김 너무 조금 아니야 근데 이거?
<laughs> 어, 그러네.
그대로 부셔, 그대로 그대로.
아, 근데 이거, 이게 맞아. 이게 봉자리가 너무 두꺼워갖고 잘 안 돼. 야.
아니야 아니야, 나 이것만 넣으면 돼.
뭐 한,
안기너떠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감사합니다.
음.
아, 저기, 예, 고맙습니다 우리 기노토 형님. 뭐라고? 나는 먹어도 된다고? 뭔 말이야? 아, 나만 먹으라고? 그럴 순 없지. 나는 안 먹어도 유리는 먹게 해줘야 되지. 나는 나 혼자 어떻게 먹나?
아, 약 올리면서 먹네. 그냥 쳐 먹던가. 벌받게 하네, 이게.
음.
아싸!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
음.
아싸!
감사합니다. 떡 불어요.
동자야, 너밖에 없구나.
아우, 동자야 고맙다. 아, 맛나네.
야, 기너떠야.
청초한 구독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또 해봐, 또 해봐. 나 먹지 못하게.
맛있게 드세요.
음.
음.
음. 야, 오늘 더 맛있어.
안기너떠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감사합니다. 누나요.
그러지 마. 아, 왜, 왜 우리 유리만 못 먹게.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싸, 동자야. 아, 진짜 너밖에 없다. 와.
안 막, 이제, 이제 동자 안 막을 것 같은데, 못 막을 것 같은데, 또 싸도.
안 막을걸? 해봐.
음.
야, 해봐, 해봐. 해봐, 오빠. 해보면 안 되냐?
아, 진짜 원래 존나 귀여운데 선글라스 끼고 하니까 진짜 패고 싶네, 진짜.
왜요?
아, 진짜 존나 이쁜 얼굴.
저 찐딴데요.
열받네, 진짜.
열받지 마.
음, 안 열받으려고?
아, 지금 눈이 삐꾸야. 그래가지고 쓴 거야. 벌한테 쏘였거든.
잘못, 내가 조준을 잘못. 아, 씨.
떡국 진짜 맛있어, 근데.
아, 떡국은 언제 먹어도 맛있지.
안기너떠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감사합니다.
이야.
와, 이것 봐라.
저기 나는 먹어도 되는 거야? 이번에도 혹시 유리만 못 먹게 하는 거야?
누나요.
누나요가 뭐야?
나 먹지 말래.
그러니까 확실하게 좀 얘기 좀 해줘.
그러니까 나 먹지 말라고. 그, 쳐 먹어, 그냥! 말하지 말고.
아니, 뭐 약 올릴, 아니. 음.
소리 내고 먹지 마. 열받으니까. 조용히 화장실 가서 먹고 와.
음, 맛나네.
아, 맵네 진짜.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감사합니다.
나이스.
형도 스탑 공평하게.
나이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주접을 싸냐.
<laughs> 음.
나이스. 역시 이게 동자가 게임을 할 줄 알아.
나도 솔직히 좀 그랬어. 어쨌든 미션이 나는 먹어야 되니까 너, 너 내 마음 알아? 나 혼자 너 못 먹고 나 혼자 먹는 내 마음을?
모르겠는데?
아, 그냥 내 찢어지는 내 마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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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눈물 반, 예? 떡국 반이었어. 우리 처음에 밥 먹는데 일사일호가 터져가지고 나는 우리는 밥 맛있게 먹으라고 <laughs> 먹었지.
형님 식사는 그만하십시오.
일사일오는 뭐야?
식사, 식사, 식사. 이구하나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는 저번에 진짜 순간 처음으로 열받은 적이 있었어.
음. 언제 언제?
라면 먹을 때.
아, 라면은 좀 에바지. 불 불어버리니까.
안기너떠님 별풍선 백사십일 개 감사합니다.
아, 밥만 먹으래.
한입만 형님만.
한 입만 형님만. 와, 진짜.
야, 이 떡국을 근데 한 입만 이거를. 야, 이,
언니도 먹자. 아싸, 나이스.
엘엘이엘이님 별풍선 백사십일 개 감사합니다.
아, 이게 한 입이 크게 안 되냐. 아, 나 관자하고. 음, 음.
배 떴어, 배 떴어. 아.
너 뭐, 왜, 뭐, 뭐, 뭐 했는데?
이거 한 입 먹고 햄 먹었더니 이건 안 된대.
어. 아유, 그럼 두 입이지.
배 떴어, 그래서.
음.
뭐 이런, 이런 것도 있어? 처음 알았네.
아, 일사일은 한 입이야.
아씨, 물도 못 먹네, 씨.
아, 물 먹고 싶다. 수분 부족 현상이 일어난다. 탈수 현상이 일어난다, 지금. 아, 물 먹고 싶다.
그냥 좀 조용히 하고 있어. 불쌍하게 좀 더 하지 말고 그냥 계속 옆에서 물 먹고 싶다 유도하는 거지 지금. 별풍선 쏘게 하려고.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 감사합니다. 더는 기다릴 수 없습니다.
와!
아, 나 씨, 나 물 좀 먹고 싶다. 아, 동자야 고맙다.
다 식었어, 씨.
아, 하, 오늘도 떡국이 비싼 떡국 먹네. 저게 뭔 말이야? 일, 일 스테이크 아니오가 뭔 말이야? 아, 그러니까 아까 기너떠가 못 먹게 해가지고 동자가 또 못 먹게, 나까지 못 먹게 했는데,
청초한 노동자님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 감사합니다. 이럼대나 키키.
하, 진짜 이 사람들이 진짜 <laughs> 그냥 먹으면 되지 뭘.
야, 이러다가 동자 씨 돈 다 올인 되겠다.
아이씨, 뭘 그래.
쟤 혼자서 계속 실드 아니라고.
어, 징호네.
안기너떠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아, 또 뭐, 어, 고맙네.
맛있게 드세요.
음.
동자 고맙다 너도.
아, 동자 고맙다. 아, 나 오늘 동자랑 또 기너떠 때문에 좋구만. 우리 마누라 저 뭐 사이다 하다 줄까?
왜 그래 갑자기? 뭐 뒤질 때도 다 됐어?
너 죽기 전에는 안 죽어, 이씨.
어, 사이다 come on. 빨리빨리 갖고 와.
갖고 와. 장난 아니야? 빨리 갖고 와.
야, 그냥 물어본 거야. 갖고, 갖고 온다는 말은 안 해서 네가 뭐가 먹고 싶은지 나는 그냥 물어본.
아, 내가 갖다 먹어.
알았어.
아, 나와.
아우, 나 진짜 올려벌라 진짜 그냥.
올려봐, 올려봐.
청초한 노동자님
아우, 내가 그냥.
다리도 짧아가지고 죽여버리고 싶지 않냐?
별풍선 오백 개 합니다.
저러니까 사람이 열받는 거야. 말을 하지 말던가.
누나 저기 안경은 안 돼.
너 내 안티야?
음, 안경은 안 돼.
야, 안 기너떠. 나 내 안티냐고. 초등학교 때 괴롭히는 여자가 있으면 좋아해서 그런 거랍니다. 아, 너 나 좋아해서 그렇게 괴롭히는 거야?
뭐야?
좀 말이 그런데 그거는 좀.
너도 나랑 유도하고 싶은 거야? 놀토너 나와! 진하게 한번 하게.
별풍으로 괴롭힌다고요?
아, 그건 괜찮아. 음,
별풍으로 괴롭힌대.
음, 별풍으로 괴롭히는 거는 괜찮아.
그건 좋아. 나도 좋아해.
음, 심하게 하자.
아, 햄 하나만 더 먹어야겠다.
음, 햄 맛있다.
음.
아, 배불러.
이따 투게더 먹어야지.
어저께 새벽에 갑자기 투게더 먹고 싶다고 새벽에 씨, 편의점 가가지고 투게더 사갖고 왔네. 난 이런 남자예요, 여러분들.
생색내지 마라. 아, 쪼발리게.
난 유리가 뭐, 뭐 하고 싶다, 뭐 먹고 싶다 하면 난 다 사갖고 와. 시간이 어떻게 되든.